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 아파트 전세가 이십일억에서 십이억대로 뭐 구억 가까이 떨어졌다는데 이천이십삼 년 서울 전세는요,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 먼저 뭐 전통적으로 십이월 달쯤 되면 뭐 수능이 끝난 시점 아닙니까? 뭐 대부분이 뭐 십일월 달에 수능이, 어, 수능이 끝난 시점 그 이후부터는, 즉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달부터는 어, 서울 교육 일 번지 강남 대치동 일대에 내년도 수능을 준비하기 위한 전세 수요가 늘어나는 시점이죠. 그렇죠? 음, 이제 애들 <laughs> 그 수능 때문에 사람들이 집을 구하는, 전세를 구하는 이러한 수요가 증가되는 시기, 그러한 시기가 이제 겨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기에는요, 즉 십이월 달에는 전세 매물은 줄어들고 전세 수요가 증가되는 이러한 시기라는 거죠. 따라서 전세 가격은 뭐 올라가겠죠. 수요가 증가되니까 공급은 줄어들고, 음, 또한, 어, 전세 가격이 올라가니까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도 덩달아서 올라가는 그러한 시기라고 봐야 되겠죠. 부동산 정보업체 아실의 자료에 의해도요, 서울 강남구의 전세 매물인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는 오백여 건이죠. 음, 오백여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는, 어, 전세 매물이 이백여 건으로 이처럼 급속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음, 뭐 전반적으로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에는 전세가 줄어드는 그런 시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천이십이 년 수능 이후 오히려 전세 매물이 증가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거꾸로 되고 있다라고, 좀 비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수능이 끝난 이후 전세 매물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올해는 전세 매물이 이처럼 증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니 전세를 내놓은 집주인들이 뭐 많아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또한 전세금이 하락하고 전세금 하락은 매매 가격까지 더 하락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반포자이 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의 경우에는, 음, 현재 나온 전세가요. 어, 그래요. 전세 십이억 오천만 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 그런데 이 아파트, 이 평수의 전세금은 뭐 작년 하반기와 올해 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최저 뭐, 최저 전세 금액이 뭐 십팔억에서 최고 전세 금액이 이십일억에 거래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올해까지, 올해 구월 달까지 이 아파트의 전세 금액은, 어, 이십억, 이십일억대에 이처럼 거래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월 달 이후, 시월 달 이후부터 이제 전세 금액이 뭐 십육억대, 적게 잡아서 이제 십육억대, 그리고 십오억대, 또 십사억대, 그리고 급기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어, 최저 금액이 십삼억 오천에 이처럼 이제 실거래 신고가 됐다는 거예요.
전세 금액이 막 이천오백만 원씩, 뭐 칠천오백만 원씩, 오천만 원씩, 일억 원씩, 또 십일 달에 들어서는 또, 어, 뭐 주간으로 해서 뭐 이처럼 뭐 칠천오백, 오천, 일억 이처럼 뚝뚝 전세 금액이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급기야, 어, 현재 나온 매물이요. 음, 중간층수예요. 중간층수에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급락한 전세 매물이 나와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뭐 충격적이다, 뭐 심각하다. 여러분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전세가 이십일억에서 갑자기 전세가 십이억 오천이다. 뭐 거의 뭐 구억 가까운 돈이 막 뚝 떨어진 거 아닙니까? 음, 이러니 이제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 만약에 집주인이라면 이십일억 전세를 받다가, 어, 세입자가 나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이십일억 돈을 돌려줘야 되지 않습니까? 음, 물론 돈이 많다면 이십일억 여기 있습니다. 툭 주면 돼요. 음, 현금 이십일억 툭. <laughs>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집주인들이 전세를 끼고 이제 샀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 이제, 어, 세입자 이십일억 세입자가 나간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다른 세입자를 또 구해서, 그렇죠. 이십일억 있는 세입자를 구해서, 어, 새로운 세입자한테 이십일억 팔아서 기존 있는 세입자에게 이십일억을 주고 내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어, 나가는 세입자가 이십일억인데 들어오는 세입자가, 어, 십이억 오천이야. <laughs> 그러니 집주인이 구억이라는 돈을 마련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참 큰일이죠. 어, 근데 더 큰 일은 뭐냐라고 하면 십삼억에 해도 안 나가. 십이억 오천만 원 해도 전세가 안 나간다면, 음, 전세금이 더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참 이거 큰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음, 앞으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서울의 전세는요, 지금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아마 이 부분이 지금보다 더 두렵다는 거죠. 그러한 이유 첫 번째로 본다면 기준금리가 인상될 것. 그래요. 뭐 지금까지의 한국은행 기준금리 물론 많이 초급등을 했죠. 그런데 하지만 내년 상반기, 중반기까지 기준금리가 인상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죠. 따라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살고 있었던 세입자들은 금리 인상에 따른 이자 부담에 의하여 집을, 전세집을 내놓을 가능성이 더 증가되었다라고, 증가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요. 아우, 기준금리 인상, 뭐 대출금리 인상, 이건 뭐 장난 아닙니다. 어, 백만 원 이자 납부하는 사람이 이제 뭐 이백만 원 돈, 이제 뭐 이백만 원 돈 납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엄청난 거죠. 이백만 원 이자 납부하는 사람이 이제 사백만 원 돈을 납부해야 돼요. 음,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죠. 어, 특히 이제 비싼, 특히 뭐 비싼 아파트일수록, 그리고 전세금이 높은 아파트일수록 이러한 부담은 훨씬 더 증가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뭐 서울 강남 아파트 전세금 한 이십일억짜리가 십이억이니까 떨어지는 것도 팍팍 떨어진다는 거예요. 팍팍 떨어져.
두 번째로 본다면 전세 대출 이자가 육 내지 칠 퍼센트 아닙니까? 그래요. 뭐 현재, 음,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이자가 뭐 육 퍼센트다. 그런데 뭐 내년에는 뭐 칠 퍼센트다. 뭐 팔 퍼센트가 된다면 이제 이러한 이자 부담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세 금액의 월세 전환이 십일월 달 국민은행 자료에 의하면 서울 아파트 전월세 전환율이 평균 뭐 삼 퍼센트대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사람 입장이라면 전세자금 대출이 육 내지 칠 퍼센트야. 근데 전세 금액을 월세로 전환할 때 이거는 뭐 삼 퍼센트대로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것보다, 어, 기존에 있는 전세금에서 월세로 전환하는 요 퍼센트, 삼 퍼센트대가 더 저렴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 또 어떤 지역은 이 퍼센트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음, 차라리 뭐 전세집을 월세로 전환하는 게 더, 어, 비용이 적게 먹힌다는 거예요. 따라서 현재 전세에 살고 있는 세입자들이 오히려 월세집을 선호하는 이러한 경우의 수가 발생되었다는 거예요. 어, 기존에 있는 세입자들이 전세금을 돌려달라. 어, 따라서 집을 내놓게 되는. 음, 그러니까 구축 아파트 기존 전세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집을 내놓게 됨으로써 전세 공급이 증가되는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이 됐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내년도 강남 삼 구의 입주 물량이 또 증가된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증가되냐라고 한다면 이천이십이 년 올해 강남 삼 구의 입주 물량은 오천삼백삼십이 가구인데요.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 강남 삼 구의 입주 물량이 구천육백구십일 가구로 증가된다는 거예요. 거의 뭐 팔십 퍼센트대 입주 물량 증가가 이어진다는 거죠. 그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안 그래도, 어, 전세 물량이 증가되는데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입주 물량까지 서울 강남 삼 구에 증가가 돼. 그것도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가량이 증가가 돼. 그러면, 어, 전세 세입자, 세입자의 수는 줄어드는데, 어, 전세 공급이 증가되네. 입주 물량까지 터져버리네. 여기다가 이러한 입주 물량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면 전세 가격의 하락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 서울 전세 지금보다 더 떨어지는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러한 시기는, 음, 전세 금액 하락, 음, 이러한 시기는 앞으로 금리 인하가 되는 시기까지, 뭐 그러한 시기는 언제 될지는 모르죠. 아무튼 이러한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따라서 서울 강남 삼 구에 집 가진 사람들, 전세 준 사람들 입장이라면 참 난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뭐 큰일이죠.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